할렐루야 대언합니다. 계시록 19장 1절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공중휴거할 때 2000층의 천사들이 하나님의 심판하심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. 24 장로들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고 있다. 하늘에서 어린 양이 혼인잔치를 준비하고 빛나고 깨끗한 신부들로 단장하고 있다 있어. 또한 백마를 탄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군대를 데리고 지상 재림하시는 광경이 있다 있어 있어. 이 땅의 모든 짐승의 고기는 가증한 새 타락한 천사가 와서 다 잡아먹고 만왕의 왕 예수께서 두 짐승을 잡아서 불못에 집어넣을 것을 말씀하고 있다. 자세한 내용은 영원한 복음 유튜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영원한 복음 유튜브는 늦은 비 소리, 을래강, 일곱 등불 천국열쇠, 일곱영 777, 일곱 샘의 물맛, 이런 것이 있다.